부동산 투자의 길잡이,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잡아드리는 대전 충청권 중심부동산 나침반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현장이 아닌 재업로드 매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어, 이거 뭐 불과 얼마 전에 한번 재업로드를 한번 했던 물건입니다. 이번에는 진짜 정말로 기회가 한번 온 것 같고요. 어, 매도인의 사, 급한 사정으로 어, 급급매로 좀 진행을 하고 있고 아주 저렴하게 음, 진행을 하기로 해서 다시 재업로드를 했고요. 이번 기회 정말 이제 마지막이 될 것 같으니까 기존에 혹시 보셨던 분들, 안 보셨던 분들은 지금 관심 한번 갖고 보시면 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제 설명을 좀 잘 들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현장 영상은 그대로 쓸 거고요. 어, 매물번호 바뀔 거고 영상 후반부에 매매가 수정해서 올려드릴 거니까 매매가가 최초에 올렸던 금액보다는 삼천만 원이 인하가 됐습니다. 한번 재업로드를 했을 때 어, 천만 원이 떨어졌었고요. 그 떨어진 상태에서 이천만 원이 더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총 삼천만 원이 인하가 됐다라는 거. 어, 추부 서대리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이고 주택 구옥이 있고 넓은 땅이 있는 어, 굉장히 메리트 있고 어, 평당 금액도 굉장히 저렴해서 다양하게 활용하실 분들이 보시면 좋을 만한 매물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큐! 부동산 투자의 길잡이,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잡아드리는 대전 충청권 중심부동산 나침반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출근길에 어, 금산에 있는 음, 구억 매매 물건, 그리고 넓은 토지가 있는 매매 물건 지금 현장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어, 토지값만 어, 계산을 해서 진행을 할 거고요. 어, 구억은 어, 필요에 따라 리모델링 하셔가지고 쓰시기에는 뭐 나쁘지는 않아 보이니까 어, 주택과 토지가 있는 어, 그런 매물, 그리고 주택은 그냥 어, 보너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땅값만 계산을 해서 어, 진행을 하는 매물이라는 거, 그리고 토지가 좀 넓습니다. 천평이 좀 넘는 어, 그런 어, 매물이라는 거, 진입 여건도 나쁘지 않다라는 거, 그거 좀 참고 부탁드리면서, 저희 나침반 부동산은 어, 제가 설명드리는 어, 부분을 좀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항상 제가 좀 꼼꼼하게 영상을 찍고요. 항상 설명을 좀 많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항상 컨셉에 맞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설명을 좀 건너뛰고 보시고 그냥 그림만 보셔서는 절대 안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설명 좀 꼼꼼하게 좀 항상 잘 들으시고 문의를 좀 주시길 부탁드리고, 저희들은 뭐 다른 데랑 좀 틀-, 틀리죠. 어, 대표 공인중개사는 제가 직접 현장을 답사 촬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어, 답사 촬영을 해서 올려드린 영상은 저를 통해서 약속을 잡고 보시러 오셔야 되고, 제가 현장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직원만 노출을 하지 않습니다. 그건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뭐 저희들은 마진을 붙이거나 허위 매물을 올리거나 문제 있는 매물들을 올리지 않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어, 문제없게 저희들 진행을 해드리고요. 수수료 아까워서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빼고 직거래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의 수수료 아깝지 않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문 부동산을 통해서 항상 거래를 하시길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며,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쇼츠 영상 올려드리잖아요. 예고편 올려드리는 건 그냥 예고편으로 보시고 이런 매물이 올라간다라는 거는 참고만 하셨다가 본 영상 며칠 있으면 올라가니까 본 영상 보시라는 의미에서 예고편 올려드리는 거니까 쇼츠 영상 보시고 본 영상 기다리셨다가 문의 주시면 된, 된다라는 거, 그거 좀 참고 부탁드리면서 저희 광고 접수 받고 있습니다. 어, 화면에 연락처 띄워드릴 테니까요. 저희가 그냥 올-, 어, 다양한 매물들 의뢰를 해주시면 영상 찍고 무료로 광고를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영상 찍기도 불편하신 분들은, 어, 저희가 찾아가서 최선의 노출로 모자이크 처리해서 채, 어, 저희가 광고비를 지불해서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매매하거나 임대를 놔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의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시죠? 아직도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어, 알림 설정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매물들 바로바로 또 확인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매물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하우스 이쪽 앞쪽으로, 어, 대로, 도로변이 있고요. 큰 길, 뭐, 뭐 이 차선 도로죠. 이 차선 도로, 마을 진입 도로가 있고요. 그쪽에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어, 마을로 들어오는 데는 뭐 그렇게 뭐 길지 않고 멀지 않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렇게 진입로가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는 포장도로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 보이는 앞에 보이는 주택이 있는 부분이, 그리고 그쪽 뒤쪽에 있는 토지 부분이 오늘의, 어, 주인공입니다. 우선 영상 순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부동산 현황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드론으로 경계 설명드리고, 그리고 현장 영상 보여드리고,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는 형태로 순서는 되어 있으니까 건너뛰기 하셔서 보신 다음에 괜찮다 싶으시면 다시 돌아가서 꼼꼼하게 좀 체크를 하시고 보시길 부탁드리면서 이번 물-, 매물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소재지가, 어, 금산군 추부면 서대리입니다. 서대리. 서대리가 추부면서도 금산 군북 쪽하고 가까운 동네이기 때문에 금산 쪽으로도 진입하기 좋고, 또 옥천으로 가기도 가깝고요. 그리고 추부 쪽 시내 쪽 나가기도 가까운, 어, 거리라는 거, 그거 좀 참고 부탁드리고, 여기는 대지 한 필지하고 답 두 필지, 전 한 필지 해서 총, 총 면적이 삼천삼백삼십구 제곱미터로 천십 평입니다. 그래서 대지가 백삼십 점 구 평, 답이 육십구 점 아, 육백구십육 평, 팔십팔 평, 그리고 전이 구십사 점 구 평, 토탈 천십 평으로 지금 되어 있다라는 거. 그리고 건축물 허가와 등기가 되어 있는, 어, 건축물이, 어, 토탈, 음, 주택이 팔십 점 육팔, 이십사 평에 그 다음에 허가되어 있는 창고로 지금 되어 있는 부분이 삼 점 육 평과 삼 평에서 토탈 한, 음, 삼십 평이 조금 넘습니다. 어, 단층으로 되어 있고 주택과 창고로 지금 되어 있고 조적조 적벽돌로 지금 되어 있고 흙벽돌, 어, 그리고 여기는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뭐, 어, 그리고 건축 연도 같은 경우는 연식이 조금 되긴 했습니다. 어, 예전 오래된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이십사일 주택인데요. 어, 중간중간에 리모델링을 하시고 사시다가 지금은 조금 이제, 어, 안 산 지가 조금 됐긴 했지만 뭐, 뭐, 어, 오래되지 않은 상태에서 지붕도, 어, 어, 교-, 어, 어찌됐든 갈아놨습니다. 지붕도 갈아놨고 지금 내부 상태는 지금 현재 아직 들어가 보지는 못했는데 리모델링이 다 필요한 상태라는 거, 그래도 한번 어찌됐든 찍어 볼 테니까, 어, 그거는 그렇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방향도 좋고 토지 넓 방향, 그 다음에 토지 면적이 워낙 넓고 리모델링해서 살 수 있는 주택도 있고 진입도로 여건도 나쁘지 않고 계획관리 지역이고 가성비도, 어, 땅값도, 어, 괜찮기 때문에, 어, 나름대로, 어, 괜찮다라는 거, 그거 좀 참고 부탁드리면서 현황은 요 정도만 우선 하고요. 빠진 거 있으면 표에다가 제가 띄워 드릴게요. 수도라든지 이런 것들은 제가 확인을 해갖고 표에다 띄워 드릴 테니까 참고 부탁드리고, 현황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드론으로 경계 한번 보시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공사진 보면서 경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계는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대략적인 현재 매물의 경계입니다. 오차 범위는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참고용으로만 보시고요. 측량은 따로 하셔야 되는데 거의 현황상, 어, 그리고 제가 설명드리는 게 거의 맞을 겁니다. 어, 첫 번째 대지, 요게 대지고요. 요게 백삼십 점 구 평, 요게 지금 답으로 되어 있는 육백구십육 평, 요게 지금 답으로 되어 있는 팔십팔 평, 요게 전으로 되어 있는 구십사 점 구 평, 현재 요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어, 요게 들어오는 길이 요렇게 도로로 되어 있는데 지금 내 땅이 살짝, 어, 먹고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 빠진 면적이 여기 도로로 되어 있는 요 부분이 있습니다. 요게 지금 현재, 어, 사용하지 않는, 어, 도로인데요. 지금 현재 내가 쓰고 있는, 어, 그냥 어찌 보면 공짜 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방향은 요게 남향, 요게 지금 현재 동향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그래서 집이 거의 정남향에 가까운, 어, 거실 대문이 이쪽에 있습니다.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집 뒷마당, 옆마당, 여기 앞마당, 예, 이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측면마당, 그리고 주차 공간으로 쓰고 있는 부분, 그리고 요게 그 다음에 음, 어, 텃밭 하우스 옛날에 했던 부분, 요게 이제 옛날에 인삼농사를 짓고 지금은, 어, 뭐죠? 어, 가지를 지금 현재, 어, 심고 있다라는 거, 어, 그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보이는 이거, 이게 버섯 재배, 어, 공장인데 지금은 현재는 쓰, 쓰고 있지 않고 비어있는 지가 꽤 됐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뭐 크게 비선호 시설은 아닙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어, 경계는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경계까지 보셨죠? 그렇게 보시면, 어, 여러분들이 쉽게 이 매물 총 네 필지, 어, 경계를 확인하실 수 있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현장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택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현관이 이쪽으로 있고요. 이렇게 지금은 이제 관리가 조금 비워둔 지가 조금 어, 돼서 이렇게 관리가 안 됐는데, 이쪽으로 보시면 옛날에 아궁이 있었던 자리가 이쪽에 있습니다. 싹 치우고 어, 이렇게 지금 보시면 풀들 싹 어, 정리하고요. 깔끔하게 꾸미면 어, 이쪽도 면적들이 이렇게 지금 이제 지금 현재 주인분 아드님께서 이렇게 해서요, 지붕도 혹시 몰라서 다시 좀 하셨고, 이쪽도 이렇게 공간을 좀 활용할 수 있도록 테이블도 놓고 있, 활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집만 싹 치우시고 여기도 좀 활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쪽 옆으로도, 그러니까 이런 구옥들은 잘만 사시고 갖고 싸게 사시고 잘만 꾸미면 진짜 멋진 집이 되니까. 아이고, 거미줄. 이렇게 이쪽에 전봇대 안쪽에 바로 여기 있네요. 이렇게 해서 이쪽 공간도 이렇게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뒤쪽으로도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정리가 안 된 상태를 보지 마시고 앞으로 어떻게 꾸미면 이 집이 좋아질까, 매물은 그런 식으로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뒤에 집 뒤에서 이렇게 나올 수 있는 문이 있고 옛날에 장독대 공간으로 어, 썼던 것 같습니다. 자, 마당은 이렇게 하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계단 한 세 개 정도 올라오면 이렇게 공간이 있고요. 이런 데는 화분 놓기 좋을 것 같고, 이렇게 현, 현관 이렇게 들어오면 리모델링 어차피 해야 되니까 신발장, 중문도 있었는데 어, 뗐고요. 거실이 이쪽으로 널찍하게 있습니다. 어, 내부는 그냥, 아, 깜짝이야. 이렇게 거실이 이렇게 널찍하게 있으니까 구조만 보세요. 문들은 다 떼어놨고요. 이쪽으로 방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방이 하나 있는데 이렇게 공간이 한 중간 방 정도 크기가 되고요. 주방도 이렇게 중문처럼 미닫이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 형태로 지금 되어 있고, 주방도 널찍합니다. 싱크대 다 떼고 어, 새로 싱크대 하고 식탁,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보시면 충분히 공간이 나옵니다. 자, 이쪽이 현관이죠. 자, 그리고 이쪽으로 방이, 안방이 이렇게 큰 방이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누수는 없고요. 도배하고 장판하고 샤시 좀 바꾸고, 이쪽에 또 작은 방. 이쪽 작은 방, 제일 작은 방도 크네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집들은 어, 골조가 튼튼하니까 지금 상태를 보니까 리모델링만 딱 하시면 이렇게 화장실이 세탁실하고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거실도 넓고요.
깔끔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도배장판만 하고 전기 바꾸고 뭐 예를 들어 샤시 따로 안 하고 페인팅만, 문 같은데 페인팅만 하고 이런 것만 바꿔서 돈 많이 안 들어가도 깔끔한 집이 됩니다. 어, 여기 집이 크네요. 방 세 개, 욕실, 세탁실 하나, 거실, 넓은 거실, 넓은 주방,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다라는 거, 어, 참고 부탁드리고 내부는 마무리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현재 여기 필지하고 요 땅하고 사이에는 이제 지목이 도로로 되어 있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현재는 뭐 도로 날 일도 없고 어차피 지금 이쪽으로 다니지도 않기 때문에 공짜로 또 쓸 수 있는 도로 또 부지가 또 있다라는 거. 어, 제가 아까 경계 설명을 드렸죠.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올라오시면 요 하우스 부분, 요거 뼈대도 그대로 있으니까 요거, 요거는 비닐만 씌워셔 갖고 활용하시면 됩니다. 요새는 저 철 재료가 비싸지. 요렇게 올라오시면 요 부분도 공간이 좀 꽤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뭐 이런 땅 없어서 못하니까요. 이런 식으로 활용하기 좋게끔 또 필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또 매실나무가 이렇게 있네요. 그래서 하우스 있는 부분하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저쪽 이렇게 펜스는 쳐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 나무 있는 쪽으로 해가지고 이쪽 땅도 한 필지가 또 있다라는 거. 그래서 활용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요렇게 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요렇게 대문이 이렇게 차가 들어갈 수 있도록 음, 이렇게 열립니다. 이렇게 진입할 수 있는 도로가 이렇게 있죠. 이렇게 들어오면 어, 우측으로도 땅이 한 필지가 이렇게 있고요. 주차하는 공간. 그리고 여기 하우스 있는 부분 위쪽으로도 땅이 현재 여기 필지입니다. 제가 아까 경계 설명드렸죠. 그리고 요게 지금 이제 대지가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여기 넓은 육백 평, 여기가 육백구십육 평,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널찍하게 되어 있죠. 땅도 좋아요. 농사짓기도 좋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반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반대쪽으로 왔습니다. 저쪽 집 보이시죠? 제가 지금 서 있는 쪽이 남쪽입니다. 정남향 쪽이고요. 들어오는 길이 북쪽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향도 굉장히 좋아요. 어찌됐든 남쪽으로 지금 현재 내 텃밭이 육백구십육 평짜리 땅이 또 길쭉하게 있기 때문에 막힌 게 없어요. 아이고, 오늘도 바쁘게 하니까 숨차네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저거는 지금 공장 창고처럼 되어 있는 거는 어, 어, 버섯 재배사 어, 창고 공장인데, 저것도 지금 현재 사용은 안 하고 있답니다. 옛날에 그렇게 쓰다가 어, 누가 매입을 하고 나서 그냥 갖고만 있다고 하니까 그거는 그냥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 하, 집 리모델링 하시고 깔끔하게 정원 꾸미시고 텃밭 키우시면서 활용하기에는 괜찮, 주차장 공간도 있고요. 다양하게 딱 활용하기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장은 이렇게 마무리 할게요. 자, 이제 현장 다 둘러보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잠깐 쉬어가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이렇게 치시고 어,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보입니다. 이쪽으로 어, 들어오시면 저희 또 블로그가 있으니까요. 여기서 다양한 매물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카테고리 여기 지금 제목에 보이시면 뭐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셔서 주택이면 전원주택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도 나오고요. 왼쪽으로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왼쪽으로 이 카테고리를 클릭해서 들어가셔도 어, 편하게 매물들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하고는 좀 다르니까 없는 매물도 굉장히 많으니까 보시고 궁금한 매물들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치시고 어, 검색을 누르시면 저희 채널이 이렇게 파랗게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죠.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다양한 매물들이 쭉 카테고리별로 다 올려져 있습니다. 어, 동영상 여기 보시면 동영상이라고 되어 있는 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매물 순서대로 쭉 다 나와 있고요. 재생 목록으로 들어가시면 뭐 전원주택, 토지, 공장, 창고 카테고리별로 또 나와 있으니까 들어가서 보시고 어, 둘러보시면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저희 네이버에 있는 다양한 매물들, 유튜브에 있는 다양한 매물들 확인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 할 테니까요. 세부 드론 영상 한번 보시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부 드론 영상까지 보셨죠? 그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분위기와 위치, 어, 전체적인 땅 모양들 확인하실 수 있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는 이억 칠천만 원, 이억 칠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최초 삼억에 진행을 했었고요. 거기서 천만 원이 떨어져서 일 차 재업로드 때 이억 구천만 원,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차 재업로드일 때 이억 칠천만 원 해서 이천만 원이 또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토탈 삼억에서 삼천만 원이 떨어졌고요. 평당 금액으로 따지면 주택 빼고도 대지 빼고도 그냥 토탈 그냥 땅값만 계산했을 때 평당 이십육만 칠천 원꼴 됩니다. 여기서도 만약에 혹시나 빨리 진행하는 조건이라면 조금 더 조정을 해담아 드릴 테니까, 어, 계획관리지역이고 주택도 있고 땅도 괜찮은데, 어, 진입로 문제 없고, 어, 평당 이십육만 칠천 원이면 굉장히 메리트 있으니까 빨리 문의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대전에서도 진입하기 좋고 추부에서도 진입하기 좋고 금산 군북이나 옥천 쪽에서도 뭐 들어오기 좋고요. 그러니까 뭐 귀촌하셔서 오실 분들 아니면 대전에서 뭐 가까운 쪽 찾으시는 분들, 뭐 안영에서 진산 쪽으로 넘어오셔가지고 어 군북으로 오셔도 가깝고, 위치적인 측면, 어, 비행기 또 떴네. <laughs> 끊을게요. 어. 뭐 아주 좋아서 뭐 다양하게 진입하기는 좋습니다. 금산도 뭐 좀 먼 쪽은, 먼 쪽은 멀잖아요. 뭐 남이나 저쪽 남, 어, 남일 쪽으로 가면 진안 쪽하고 가깝기 때문에 멀고, 옥천도 저쪽 청성이나 이런 데로 가면 영동하고 가까워서 멀고, 어쨌든 대전에서 가까운 쪽 추부가 좀 선호하는 동네고요. 그 다음에 뭐 안영 쪽으로 넘어가는 복수가 선호하는 좀 동네긴 한데, 또 뭐 그걸 또 싫어하시는 분들은 논산하고 가까운 벌곡 쪽하고 가깝고 진산하고 그 복수 쪽하고 가까운 쪽을 또 찾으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추부 서대 쪽도 어 금산 시내 쪽도 가깝고 추부 쪽도 가깝고 진입하기는 괜찮은 위치입니다. 어 대신에 뭐 이쪽 뭐 주변들 뭐 완전히 전원주택들만 사는 뭐, 뭐 동네는 아니기 때문에 어 그런 거는 좀 감안하시고요. 어찌됐든 얕은 산자락 어 안쪽 마을 안쪽에 넓은 토지와 구옥이 있어서 리모델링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것들 감안하시고 하시면 뭐 평당 금액으로 따지신다고 하면 괜찮은 어 매물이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번호 확인하셔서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현장에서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